샬롬. 십이월 일일 수요일, 새로운 한 달의 시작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출발을 하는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진짜만을 위한 제자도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유대에서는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상위 일 퍼센트 내에 속하는 대단한 스펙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 신분이었지만 로마의 시민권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로마로부터 수많은 박해와 고난을 당합니다. 충분히 자신의 특권을 내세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감옥살이와 고난을 감내해야 했던 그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다른 것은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기로 작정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과거 그가 가진 특권으로 예수님을 박해했던 삶에서 이제는 자신의 모든 특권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박해받는 삶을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까지 변화의 삶으로 나아가고자 했던 이유는 다메섹 도상에서 진짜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진짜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셨죠. 그 진짜가 이전의 삶과 완전히 다른 삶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진짜만이 영원한 삶에 대한 확실한 근거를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무리 확실한 특권을 누리고 세상이 부러워할 만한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진짜로 여겨지지 않고 있다는 것임을 말합니다. 오히려 악취만 풍기고 구역질만 나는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그는 단호히 표현합니다. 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만이 가장 고상한 지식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이 주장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오직 복음만이 진짜라는 사실을, 복음 외에는 진짜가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 복음이 진짜가 되고 있습니까? 그 진짜를 위해서 가짜를 과감히 내어버릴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여러분들의 삶에 작용하고 있습니까? 진정한 제자도는 진짜만을 쫓아가는 삶입니다. 이 진짜를 얻기 위해서 어떤 고난과 위험을 감수하는 삶의 여정이 바로 제자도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걷고 있는 신앙의 여정이 진짜를 위해서 내 안에 있는 가짜를 버리고 온전한 제자의 삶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제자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